자, 스텐의 매직활 또 덕후분을 만났습니다. 매직활뿐만 아니고 이제 매직 item을 <laughs> 전문적으로 모으시는 분인데요. 삼백 증댐, 매직에서 올 수 있는 피해, 삼백 피해가 만땅으로 붙었습니다. 활에서는 이십 공속까지 붙을 수가 있죠. 라즈쿠로 이소켓을 성공을 하셨네요. 수치가 빠지지 않아요. 다 만땅이에요. 날렵함에 잔혹한 이십 공속 삼백 증댐 이소켓, 깔끔한 라즈쿠로 이소켓을 성공했고요. 어디서 자꾸 가져오시는 거죠? 실내 용병을 쓴다면 십사 스킬, 십오 스킬 쓴다면 육십오 공속을 맞추면 되겠네요. 장난감 용도로 가지고 계신 거고요. 수집용으로 가지고 계신 거고. 그랜드 메이트론 한번 보겠습니다. 와, 이것도 만땅이네요. 삼 활 기술 만땅 떴죠. 그 다음에 이십 공속 삼백 증댐 그냥 다 빠지지 않습니다. 역시나 이소켓을 성공을 했습니다. 십삼에서 십오 강신 기준으로 이제 구십오 공속. 거머리의 잔혹한, 이게 활에서 붙는 라흡이 무기에서는 구 퍼센트까지가 붙는데 활에서는 오 퍼센트가 만땅이거든요. 기본 오토 옵션 삼 스킬 붙었고 최상급이 떴네요. Evisceration 또는 앰플 옵션 이런 것도 붙을 수가 있거든요. Great Bow 두 자루, Diamond Bow, Blade Bow. 자, 이번에도 <laughs> 공속일 것 같은데, 자, 일단 Blade Bow부터 삼백 증댐 이십 공속 Blade Bow. 아까 Matriarchal Bow랑 공속이 같고요. 같은 마이너스 십 초 가르죠. 이소켓 역시나 성공을 했고요. Great Bow 한번 볼까요? 어, 이거는 앰플이네요. 와, 개깔끔하다. <laughs> 삼백 퍼센트 만땅. 그 다음에 피해 증폭 앰플이 붙었습니다. 이런 것도 대고가 되거든요. 아, 이거는 이제 이십 공속입니다. 삼백 증댐 깔끔한 이십 공속 이소켓. 자, Diamond Bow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것도 역시나 이십 공속 삼백 증댐이네요. 종류별로 다 있네요. Evisceration도 갖고 계실 것 같은데 육십삼 맥댐짜리. 아, 에비는 없어요. 아, 에비가 없는 게 좀 아쉽긴 하네. 일단은 이거 와드보인 것 같은데 와드보부터. 자, 이십 공속 삼백 증댐 수치가 안 빠지고요. 만땅이고요. 라즈쿠로 이소켓을 성공을 했고, Ferrite Bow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십 공속 삼백 증댐이겠죠? 그렇죠. Ferrite Bow. <laughs> 잔혹한 역시나 이소켓을 성공을 했네요. Colossus Crossbow 두 자루인데 옵션이 똑같지 않겠죠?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앰플입니다. 야, 피해 증폭에 잔혹한 Colossus Crossbow 삼백 증댐 앰플. 예, 석궁이니까 최대 프레임은 예, 십일 프레임밖에 안 뽑히는 단점인데 재미로 쓰는 활이죠. 공속일 것 같네요. 이십 공속 삼백 증댐, 아, 잔혹한 날렵한 Colossus Crossbow 되겠습니다. 그냥 수치가 빠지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번에는 고르곤 Crossbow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 만탕이고요. 일반 활부터 시작해서 석궁까지 전부 다 만탕을 보유 중, 중이십니다. 이백 방상 내구도 회복이 붙었을 것 같은데 가 깔끔합니다. 내구도 회복이 전미사로 붙었고 방상, 신, 가뜰리죠. 가뜰리가 접두로 붙어가지고 만땅이 붙은 건데 라주크로 이소켓을 성공을 한 겁니다. 십오 공속 사십 증댐 주화를 박아서 질딘 피브이피 할 때 활용도도 꽤나 있는 거라서 매우 비싸게 거래가 되는 그런 갑옷이 되겠네요. 내구도 회복이 지금 보면은 두 가지가 있거든요. 저 회복 붙는 게 더 좋습니다. 저거랑 셀프 리페어 삼십삼 초짜리가 있는데 이십 초마다 저게 붙는 게 좀 더 값어치가 높거든요. 최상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잔혹한 자가수리 삼십삼 초가 붙으면은 저 셀프 리페어가 붙습니다. 자가수리. 이번 ethereal에 역시나 내구도 회복이 붙어서 라즈쿠로 이소켓을 성공을 해서 로, 로룬 두 개를 박아줬습니다. 사냥보다는 이제 피브이피 용도로 좋은 구경 잘했어요.